국민 프로듀서님 안녕하십니까? 저는 제이와이피에서 온 이 년차 연습생 전소미 비타민입니다.
Hi, 소미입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Hello everyone, I'm Somi. Nice to meet you.
이천이십삼 년 Fast Forward로 테크토닉 열풍을 불러왔던 그녀. 무려 여권이 세 개, 입국 심사 프리패스.
전 딱히 물어보지 않아요. 그 나라 여권이 있으니까.
삼중 국적의 그녀. 내는 곡마다 unique 그 자체, 존재 자체가 장르인 전소미. 이천이십오 년 긴 공백기 끝에 발매한 Closer로 예술성을, 선공개곡 엑스트라로 주변에서 소외되었던 쓸쓸한 감정을,
영화 속 엑스트라처럼 주변에서 소외됐던 나의 감정을 풀어낸 곡인데요. 소미만의 세련된 무드를 느낄 수 있으니까 많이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아이스크림으로 여름에 알맞은 상큼함을,
제목부터 아차거 아이스크림은요, 여름에 듣기 딱 좋은 노래인데요. 시원하고 청량하고 엉덩이가 들썩들썩거리게 되는 여름이 필요한 그런 시원한 노래입니다.
오늘은 컨셉 소화력 만렙 전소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 여름과 어울리는 노래예요.
소미님께서 캐나다 국적도 있으시죠?
네, 캐나다도 있고 네덜란드도 있고 한국도 있고 삼중 국적.
삼중이나요?
네, 여권도 세 개입니다.
여권도 세 개군요. 캐나다에서 그러면 얼마나 지내셨어요?
저는 캐나다에서 태어나고 한 일 년, 이 년 있다가 바로 한국에 와가지고 쭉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전소미 씨가 말이죠. 해외 나갈 때마다 이제 그 신분이 달라진다는 소문인데 어떤 음. 얘기예요?
저희 아빠가 캐나다랑 네덜란드 이중, 국적이시고 엄마가 한국 분이시니까 제가 이렇게 여권이 세 가지가
음, 이중 국적이시구나. 여권 부자네. 여권 부자야.
하나는 어디라고?
캐나다, 한국, 더치.
캐나다랑 한국이랑 네덜란드.
어.
네덜란드.
오, 진짜 다 다르다.
네, 이거 아니 뭐 재질도 다르고.
한국 걸 일부러 까만 머리로 했나 보네.
어, 이거는 캐나다 거, 이게 대한민국. 네, 틀리셨어요?
네덜란드 말 한마디 해줄 수 있는 거 있어요?
Hoeveel kost het? 왜 웃어요? 왜 무슨 말인지 안 물어봐요?
무슨 말이?
얼마예요? 특히 소미 씨가 네덜란드 혈통이기도 해서 더더욱 자랑스럽게 느껴져요. 하, muchas gracias.
그 한국 전통, very traditional. 원래 액막이라고 알아? 아니. 액막이가 egg is bad vibes. So 액막이, bad energy를 막아주는 아이템.
음.
And then mine represents money. This color represents health.
음,
그래서 애는 건강 건강 지키고 그다음에 액맞이, 액맞이. 둘이 있을 때 영어로 대화해?
섞어요, 그냥.
섞어서.
완전 섞어요.
아, 우리 좀 약간 example로
Example? 예를 들어, 또 근데 나 과일 진짜 잘 시킨 것 같아. Don't you think? 약간 이런 느낌.
I think so. 근데 the 포도 is really good, but the 딸기 is just like normal, and the 귤 is really, really good.
Do you remember that time where we had like three kinds of 딸기 where it was like one was kind of 달고?
yeah, yeah, yeah. 그래서 우리가 다 맛보기를 했는데 they were all different.
Yeah.
약간 이런 느낌으로 대화를 해요.
음,
<laughs> 이런 느낌.
엑스트라 잘 봤어요.
안녕하세요.
엑스트라 대박.
아, 이거 어 이거 카카오 밀크, 그러니까 하나를 밀크를 변경했는데 그래서 이거는 뭐지? 이거 네덜란드 전통 신발이야. 내가 오 유로를 받았어. 눈썹. 이제 마의 구간이 나옵니다. 바람의 마의 구간. Everybody scream. Queen never cry.
전 이거 좋아요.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우, 우 해지는 거. 어, 자신감. 자신감.
챙기셨어요? 누구요? 제가요. 메이크업 완료. 끝.
아빠, 아빠, 아빠.
어, 아버님. 어, 전소미 씨?
네.
어우, 예뻐.
자기를 알리고 싶었던 거야.
그랬던 것 같아요. 음. 그 카메라가 전 너무 좋았어서 어렸을 때부터 어떻게든지 알리고 싶었나 봐요.
오, 흥이 넘치네.
오.
이야.
사실 찍고 계셔서 좀 부끄러워서 완전히 못했어요.
평소는 더 하는데.
근데 저러면 양치질 제대로 못해서 충치 생겨요.
맞아요.
그렇게 하면 엄마가 둘 중에 하나만 하라고 막 등짝, 등짝 스매싱 하는데.
Call me up.
이렇게 문 열고 헉, 귀신이에요? 어머! 하면서 여기서 내가 계속 얘기를 한 거야. 아니 미안한데 내가 내 인생의 첫 귀신이야 그런다. 아니 근데 우리 집에 원래 있었어요? 뭐 오늘 온 거예요? 뭐 어제 왔어요? 왜 울고 있어요? 언니 뭐 무슨 일이에요? 그 멍은 뭐예요? 넘어졌어요? 화장실에서 사고 났어요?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이 템포 그대로 이렇게 질문을 했어. 그러니까 그 언니가 원래 귀신들은 본인이 잠들면 들락날락 거려요.
새? 키우실래요? 아, 저, 저요? 회색 앵무예요. 말도 잘하고 친화력도 좋아요. 이 아이가 언젠간 당신을 구해줄 겁니다. 제가 말했잖아요. 앵무가 언젠가 도와줄 거라고.
열심히 할 거고 열심히 했고 열심히 하게 할, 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린 나이부터 꿈을 향해 열심히 달려온 소미. 오늘은 본업 moment부터 귀여운 일상 moment까지 전소미의 다양한 매력들을 살펴보았는데요. 매력부자 소미의 다양한 매력을 담은 오늘의 더잼박스, 재밌게 시청하셨나요? 소미의 밝은 에너지가 시청자분들에게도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더 멋진 아티스트로 성장해 나갈 소미의 앞날을 저희 달고나가 응원합니다.